어, 나이스.
너무 자만하지 마십시오.
좋아요. 아, 진짜 더럽게 못 끄네. 이 누더기 누구 누더기야? 야, 이제 믿지마. 누더기 믿지마.
방통해야 해.
정전이 당신을 부릅니다. 준비하십시오.
한바탕 싸울 준비 됐어? 응?
아니, 해보진 않았고요.
당신이 얼마나 피곤한 사람인지 아무도 얘기 안 해주던가요?
땡겨봐. 땡겨봐. <laughs>
우리 동맹에게 지원군이 필요해.
전투 시작까지 10초. 5, 4, 3, 2, 1. 전투를 시작하죠.
좋아요. 이거면 통할 겁니다.
아유, 아니 진짜 실화인가? 잡았네?
구선 제압.
잡았으면 뭐.
이거 신세를 져.
WWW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W 없나?
평화를 지켜내야 해.
W 있긴 한데?
감각이 승리했군요.
아이고, 아, 좀 늦게 땡겼다.
날 뚫을 수는 없을 것.
치료해줘서 고마워.
아!
이거면 도움이 되겠군요.
우리 친구가 좀 난처해 하는데?
누더기 좋아졌냐고요?
내 이름으로!
누더기 낚시갈고리가 13레벨로 내려왔어요. 그거 하나는 좋아졌는데 저거 뭐냐고요?
치료해줘서 고마워.
모르겠어요. 승률 아니죠. 16%가 16%를 어떻게 해요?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비록 작지만 우리에겐 중요한 승리예요.
한 번만 더 승률 얘기하면 밴합니다.
더블 까비.
평화를 지켜내야 해.
와,
우리 동맹에게 지원군이 필요해.
이걸 못 땡긴다고?
내 백성들을 다치게 두지 않겠다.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날.
이거 어차피 오는 거 다시 막아야 되는데 저희 박멸자라서 막는 거는 그나마 좀 쉬워 보여요. 이거 그냥 무시하는 게 맞았죠. 어차피 못 땡겼으니까. 상대 첸이랑 지금 저희 정크랫이
빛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나의 마음이 사원을 휘감는다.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적들이 움직이고 있다.
너무 자만하지 마십시오.
나이스. 좋아요. 도약 없어, 도약 없어!
친구요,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아이고.
이것도 나름 즐겁군요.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다.
아, 이거 근데 손해인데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은 그래도 많이 냈다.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집 갔다가 갈게요.
학살 시작.
누석이 핑 차단하는 게 편하다고요? <laughs>
물론이죠.
아니, 서로 같은 팀이라서 지금 노는 거예요, 노는 거. <laughs> 이번에는 도약 있죠? 좀 뒤에 있어야겠는데 이거. 아, 너무 너무 뒤에 있었나? 근데 뒤에 있어야 이렇게 레이너 살려주고 그러는데.
네?
첸은 잡은 것 같고.
또 다른 적이 성전에 굴복했습니다.
뭐라도 땡겨보쇼 아저씨.
내 백성들이 다치게 되지 않겠다.
잡았다.
잘하셨습니다.
어, 나이스.
다음 목표를 찾아보죠.
아, 근데 쏜 거는 상대가 훨씬 많이 쐈는데 킬을 저희가 많이 내서 이 정도 손해는 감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치료해줘서 고마워.
신단을 밟으면은 이제 게임이 거의 터졌을 텐데 저희가. 아니, 상대가. 아니, 저희가. 근데 상대가 이제 신단을 밟고 저희는 킬을 내고.
특성을 선택해야겠군요.
한주.
32death야?
아, 죽을 만큼 죽었다.
아.
아, 후원 감사합니다.
비록 작지만
카라짐 뭐야?
<laughs>
우리에겐 중요한 승리에
카라짐 2만 1 뭐야?
네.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 안 했어요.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봅시다.
내일 보는 건데요.
오케이.
바이.
우리 팀 좀 봐. 정말 잘할 거야.
그지.
와, 근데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이거, 아, 맞다. 우리 팀 방송 보고 있지. 우리 팀 잘하는데 뭔가 조금씩 왜곡된 사실입니다.
아, 좀 아쉽네요.
치료해줘서 고마워.
저희 팀 다 잘합니다. 아니, 저기만 저렇게 따로 떼니까 그 이상한 것 같잖아요. 원래 저거 칭찬하는 그거 그림인데 저거만 딱 잘라놓으니까 뭔가 뒷땅 까는 것 같고. 저희 top을 되게 강하게 밀고 있거든요?
빛이 널 응징할 것이다. 행동할 시간이야.
오케이, 이거 밟을 수 있겠다. 상대 투사에도 한 명 있죠, 지금? 나이스! <laughs> 오! 이쁜 거 봐.
보다 훨씬 낫군.
악세사리 달아놨죠? 없어졌네? 시야에 벗어나면 없어지나 보다.
요새 파괴.
삼돌이 궁이네요, 삼돌이.
밀어붙이죠.
원래 딜이나 투사 하려고 했는데 각자 하실 분들이 다들 딜이나 투사 욕심을 내시길래 전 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래 좋다, 당신들이 해보십시오 하면서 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아, 후원 감사합니다.
양보해드렸어요. 근데 그 원딜 했던 한 새끼 그
사원의 마음 이제 잠들 것이다.
까비.
내 생각이 바뀌기 전까지.
뭐야, 궁 썼네?
궁 무엇? 무슨 영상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꼬봉님 소리가 들리는 걸로 봐선 김꼬봉님 저거가 아닐까. 이거 땡겨야겠다 그냥. 너무 너무 앞에 혼자 가가지고. 아까비요.
우리 친구가 좀 난처해 하는데?
Top 너무 건방진데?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다.
오, 뭐야. 이거 Q로 끊어야 돼요. 나이스. 끊었다. 오케이.
나름 즐겁군요.
저거 못 땡기면은 진짜.
무자비.
아, 근데 무빙 좋았다 이건. 상대가. 이게 저희가 좋은 점이 정크랫은 아예 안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크랫은 운영을 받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이득을 많이 봤죠. 생각한 것보다 더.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사원 한번 눌러봅시다.
수병들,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아, 진짜 더럽게 못 끄네.
하지 않을 거다.
이 누더기 누구 누더기야? 뿡.
목을 맡겨라.
오, 이번에 좀 일하는구만. 어, 그지, 이거지. 이제야 좀 일을 하는구만.
훌륭합니다.
못 맞추고 루였다면 무슨 말 할까요? 이게 루인데요? <laughs>
요새 하나가 함락당했습니다. 하! 요새를 무너뜨렸습니다.
벙커까지. 뭐야, 이거 아직도 있네?
요새를 잃었군요. 당당히 승리했군요.
이거 보세요.
너희들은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간다.
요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공평한 축복.
영웅들아.
그러니까 한번 세이브하는 거는 여전히 이게 내면의 열정, 내면의 집중력이 좋은데.
늘 응징할 것입니다. 여러분을 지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 이걸 거기로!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아마 루도 깜짝 놀라지 않았을까요? 방금? <laughs> 과연 갈고리! 어? 생으로 맞췄다. 와, 근데 누더기 체력 수급이 진짜 빠르긴 해요. 근데 이게 이렐 같이 왔으면은 핵 됐을 것 같은데.
적의 성체가 무너졌습니다.
체력이 많아서. 근데 삼돌이가 안 빠졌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하다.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한.
좋습니다. 양보를 해줬어. 원래 딜이나 투사 하려고 했는데 각자 하실 분들이 다들 딜이나 투사 욕심을 내시길래 전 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래 좋다, 당신들이 해보십시오 하면서 다 양보해드렸어요.
날 뚫을 순 없을 것.
근데 원딜 했던 한 새끼 그
원딜했던 한 새끼?
방금 요새를 잃었습니다.
원딜했던 한 새끼 실화? 이거 누구지? 아, 첸이구나.
물론이죠.
특성을 선택해야겠군요.
근데 뭐 그때 당시에 제가 뭐 워낙 저거였으니까. <laughs>
얼라이언스의 승리를.
야, 이제 믿지마. 누더기 믿지마.
이게 사원의 힘이 바닥나노라.
아, 근데 거기 너무 깊은데.
내 생각보다 강하게.
믿음이 제 상태입니다.
여기 블레이즈한테 마크 당해가지고.
네가 신세를 져.
무적귀환. 아, 학문평가를 학평으로 잘못 말했다고. 아, 이제 이해가네. 그지? 아무리 그래도 제가 아무리 김꼬봉님한테 저거 해도, 어? 학평 새끼라고 하겠어요? 내가 이상하다 했어. 내가 뭔가 이거 진짜 진짜 악마의 편집이네. 그 뭔가 이상하다 했어 나도.
난 허락하지 않을 거다.
아이, 뭘 삐져요. <laughs> 저는 믿고 있었다니까요. 아닌 거. 다 알고 있었어요. 와, 장판 까는 거 너무 역겨운데? 나 이거 먹을 거야. 딱 요런 느낌이거든요. 비트 까비.
치료해줘서 고마워.
또 다른 적이 성전에 굴복했습니다.
나 이거 먹을 거니까 오지마. 딱 못 박는 그런 느낌? bottom에 공성 4개 보내고 top이랑 bottom이랑 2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top으로 갑시다. top에 상대가 이제 스멀스멀 오니까. 근데 또 블레이저는 bottom인데?
경계를 늦추지 말고 신중하게.
와, 역겨워.
날 뚫을 순 없을 거다.
굉장히 역겹죠. bottom에서는 누더기랑 블레이즈 1대1 하고 있고. 자강두천. Bottom?
성체 파괴.
Bottom 줘도 될 것 같은데?
빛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누더기 죽을 것 같거든요?
이거 신세를 졌군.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성체를 파괴했군요.
내 사원의 빛이 사그라지는구나.
QQ 한번만.
하지만 빛이 다시 돌아오리라.
뽕. 오케이.
열띤 전투였습니다.
나보다
저부를, 아이고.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
저부를 쓰긴 썼지만, 그래도 힘들었죠. 체력 자체가 없었으니까. 줄진 좀 아픈데, 근데? 줄진 슬슬 아프다? 이렐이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이거 신세를 졌군.
나도 우물 그냥 먹어야겠다. 오, 뭐야?
날 뚫을 수 없을 것.
오, 상남자 뭐야? 그냥 잡아버리네?
경계를 늦.
아, 장판 딱 깔았죠? 너무 역겹죠? <laughs> 상대 근데 여기서 못할 겁니다. 첸도 없어서. 그래, 이번에야말로 땡겨! 아씨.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요거 때문에 안 됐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이거 삼돌이? 삼돌이!
너무 자만하지 마십시오.
나이스. 삼돌이 끝났으면 이겼어요. 삼돌이가 이제 유일한 저거라서.
좋아, 나의 마음 사원을 휘감는다.
이거 신세를 졌.
비트.
접근하지 못하게 말이야.
잘했어.
GG요.
전투로군요.
불미님 언제쯤 오시나요? 한 5주죠, 5주. 5주면은 1월에 올 수도 있겠다. 아, 그래. 소리가 왜 이렇게 조그맣지?
불민이 없을 때 말하자.
솔직히
처음에는 목소리 때문에 안 봤어요. <laughs> 아, 저 같은 사람 많을걸요? 진짜로? 못 보겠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이런 목소리가 있지?
1일 특성 여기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뒤로 가길 눌렀거든요. 그 실력이 진짜 옛날, 멘탈도 진짜 옛날, 일단 마인드 자체가 되게 진짜 옛날. 아, 물론 엄청 옛날입니다. 굉장히 클린한 방송에다가 또 듣다 보니까 또 괜찮은데 목소리? 마성의 매력이 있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악마의 편집이잖아.
제게는 제가 좀 낫죠. 말을 아예 못 꺼내죠.
<laughs> 와, 이거 오랜만에 본다. <laughs>